오늘 영상은 사막 비바리움을 만들어 봤어요. 그 사막 비바리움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초보가 비바리움을 만들면 이렇게 된다 라는 영상을 좀 만들고 싶어서, 비바리움이나 이런 거를 만드는 거를 취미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뭐 전문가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처음 만들어 보는 사람들도 이렇게 만드니까 사막 비바가 만들어지더라 라는 거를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어떤 일정으로 만들었는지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게 제가 지금 만들어 놓은 크레스티드게코 전용 합사장이에요. 바닥에는 bark가 깔려 있고, 그리고 안에는 은신처가 있고 습식은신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는데, 저 나뭇가지 안에 있는 저 crested gecko가 저기 저렇게 해주면은 저기 이렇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이 또 다른 합사장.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비바리움을 만들 때 안에 bark를 설치를 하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혹시나 만약에 이 아이들이 번식을 하고 나면 알을 습식 은신처에만 낳는 게 아니에요. 이 바닥 bark 밑에다가도 다 땅을 파서 놨기 때문에 항상 그거를 좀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요거는 조금 크죠? 요거는 제가 큰맘 먹고 저희 그 메인 수컷 아마데우스 전용 합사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여기는 정말 좋은 tri들만 다 지금 들어가 있는 비바리움 합사장입니다. 크레스티드게코 합사장은 생물 비바를 만들어서 넣는 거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 밤에 엄청 뛰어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면 저기서 식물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샵들 가시면 저런 나뭇잎이나 뭐 bark, jungle vine들 뭐 이런 합사장을 만들 수 있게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놔뒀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엑소테라장에다가 그거를 디자인하셔서 조립하셔서 그냥 합사를 시키시면 됩니다. 근데 아직은 저는 합사가 좋은지 분리사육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원래 분리사육 원칙주의자예요. 근데 요즘 들어서 합사에 관한 것들, 암컷이 배란이 안 왔을 때 수컷과 합사를 하면 배란이 온다. 또 하나는 암컷이 합사를 했을 때는 비만이 오지 않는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제가 체크를 하고 싶어 갖고 지금 합사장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혹시나 영상 촬영할 일이 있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바리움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들이 필요하잖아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비바리움 전용 폼. 요 폼을 사용하는 이유는 비바리움 전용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생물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생물을 심을 때도 친환경적인 부분 때문에 요 폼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fat tail이 고온종이기 때문에 그 고온종에 맞게 스팟이나 이렇게 UVD 등 같은 거를 달아놔야 돼요. 이렇게 지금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건 준비를 했고, 또 하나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막을 주제로 하는 비바리움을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황토나 황토 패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서 이렇게 제품을 준비를 합니다.
이게 지금 1차 폼 쏘고 그냥 구도만 좀 잡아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마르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다 마르고 나면 다 저걸 커팅을 할 겁니다. 이틀 전에 1차 폼을 제가 다 싸놓고 지금 다 마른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저는 조각조각 이제 커팅을 할 겁니다. 지금 요 안에는 요거는 여기는 은신처예요. 은신처인데 조금 더 보완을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폼을 여기는 한 번 정도는 더 싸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만큼이 지금 안 돼 있네요. 여기도 지금 은신처가 안에 들어가 있고, 요거는 다 커팅을 해서 이제 재단을 다 해야 됩니다. 이렇게 비바리움을 만들면 생물을 바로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보통 한 2주 정도, 최소 2주, 길면 한 달까지도 여기 안에 있는 독성을 좀 빼줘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 놓고 전시만 일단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차로 일단 폼을 다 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절벽 같은 모양으로 좀 저는 좀 컨셉을 잡고 싶어서 이렇게 다 깎아놨고, 이제는 제가 이 황토 패티라 그래서 이 사막 비바에는 바르는 거 있는데 저도 이거는 처음 써봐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거랑 지금 배합을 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그냥 일반 황토 패티는 색깔이 너무 노래가지고 보기가 별로 이렇게 좀 썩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제가 한번 발라보고 한 여러 번 덧칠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완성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황토 패티를 한번 다 발라봤습니다. 근데 제가 요번에 좀 실수한 거는 하나 있는 것 같아요. 황토 패티를 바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유목을 좀 심어야 되겠네요. 왜냐면 패티를 바르면서 황토 패티가 다 묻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다 마르고 난 다음에 한번 물로 해서 한번 뛸 수 있으면 좀 제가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마르고 나면 보완할 부분 보완하고, 그리고 바닥에 이제 모래를 깔아주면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다 이제 만들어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 한 1, 2주 정도 지났을 때 생물을 넣고 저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마 저희가 지금 키우고 있는 팻테일이 아마 클 것 같아요. 좋은 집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비바를 만들면 손이 이렇게 됐는데 혹시나 폼을 쏘시게 된다면 장갑을 꼭 끼고 폼을 쏘셔라. 나중에 그 폼을 벗겨내는데 손이 이렇게 된다. 한번 제가 진짜 노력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떤가요? 저는 뭐 일단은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아주 만족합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생물 비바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